완전 불맛 제대로네.
여러분 크리스마스 위험한데 어디 다니시지 마시고요. 집에서 가족과 함께 보내세요.
I miss you, Mom.
예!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행복은 우리가 사랑받고 있음을 확신한 것이다. Lifes가 아니요, life's.
Life's greatest happiness is to be convinced we are loved.
Happiness. 어? Yes. 뭔 뜻입니까?
이게 나쁜 뜻이겠니?
<laughs> 아니, 알지.
우리의 사랑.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제시의 쇼터뷰의 연애 상담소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예!
오늘 게스트는 바로 하오빠입니다. Yes, baby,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포구 보안관, 마포구 다둥이 아빠, 401 정육식당의 금고기집 사장 하의 돈가스 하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근데 그러자마자 왜 또 나오셨어요?
네네네. 그나자마자 내가 쇼터뷰 나오자마자 잘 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잘 될 것 같다 이거.
3, 2, 1.
이 정도까지 잘 될지는 몰랐어요.
맞아요, 맞아요. 나도 그랬어요. 근데 사실 오빠 거가 정말 view들이 많았어.
제야
Everyone love 하하.
솔직한 토크.
아무튼 그래서 오빠가 아무튼 나와줘서 너무 고맙고.
예.
그런데 오늘 특별한 손님이 있다.
아, 오늘 그래서 특별한 분이 왔대 이제.
잠깐만, 그게 아니라 변한 게 없네. 이쪽에서 <laughs> 동시통역 깨지면 바로 하네.
아니 당연하죠. 오빠 일도 변한 게 없고 오히려 더 게을러졌어요.
좋아. 예, 제시 스타! 와우, 제시 스타!
진짜 오늘 특별한 정말 특별한 게스트가 왔어요. 오빠가 오늘 주인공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분이 누구입니까?
바로 나의 히어로, 나의 위.
저번에 똑같은 말 하지 마.
야, 너도 똑같이 하는데 뭘 나보고 똑같이 하는.
아니 표현에
내 마음이 변하지 않은 거야, 그거.
<laughs>
Yo! 소개합니다. 내 여자, 김고은!
변언니 오빠 자 뭐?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징글벨 징글벨.
Jingle bell.
이런 건.
안녕하세요 언니. 아, 너무 오랜만에 언니.
아, 너무 진짜 너무 오랜만이에요.
와, 언니가 나올 줄이야.
너무 신난다.
언니 쇼터뷰 본 적 있어요?
봤죠?
오빠 거만 봤지?
오빠 나오는 거 봤지?
애 한 명 낳았을 때는 무서웠고 애 두 명 낳았을 때는 존경스러웠는데 애 세 명 낳으면서 저한테는 위인이고 히어로입니다. 이건 사실이에요.
봤죠?
오빠 거만 봤지?
내가 볼 거를 굉장히 많이 의식하고 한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때 약간 화 많이 나 있을 때였거든요.
아, 아,
그때 약간 위기였어.
사이가 그렇게 막 어우.
예, 제시의 쇼터뷰가 살렸어.
아, 와우.
가정법원 갈 뻔했어. 날 살려준 프로그램이야.
Yes.
런닝맨이 날 살려?
뭔 소리야?
No! 저한테는 히어로예요. 예.
나는 이 커플이 세상에서 너무 좋아요.
아, <laughs> 정말?
예.
진짜. 그리고 아기들도 보고 싶다. 몇 살이에요, 아기들?
그래, 우리 애기 너무 귀여워.
이제 8살, 4살, 2살.
그렇게 많아요?
그렇게 많아요. <laughs> 세 명, 세 명.
세 명이요?
다둥이 엄마 아빠.
그룹이네. 아무튼 오빠 아무튼 어쨌든 오빠 말 그만하고요. 오빠가 주인공.
야, 네가 다 했어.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주인공이 언니래요.
어처구니가 없어.
아, 진짜?
그래서 언니 어떻게 지냈어요?
어. 그냥 계속 집에서 온라인 수업하고 삼시세끼 밥 차리고 주방에 들어가면 못 나와요. 그거 제시 모르지. 뭐 들어가서 아침을 막 차린다? 세 명이 밥을 딱 차려주면은 얘는 1시간 동안 먹고 쟤는 절로 돌아다니고 얘는 막 먹다가 막 울고.
막 토하고 갑자기.
이거는 다 이제 육아하시는 거 다 알지.
생선을
내가 언니 힘드는 알진 않지만 뭔 느낌은 알겠어요.
아.
그래서 언니 위해서 선물을.
오!
제시
오빠 리액션 좋아요.
어떤 거야? 뭐야?
요즘에 돈 잘 버는데.
Wow! Wow!
예!
Wow!
버거킹!
Wow! 네가 준비한 선물이 PPL?
Yes! You know 내가 you know 직화 소고기 불고기
Wow, 4달러! 예! 버거의 왕! 우와, 나한테 딱 맞지?
버거.
이런 것도 아이들 쓰면 엄청 좋아해. 와퍼만의 고유의 향이 있어요. 이건 직화가 아니면 나올 수 없는 향이죠.
Hey, listen. Oh my God, so good. Hey, 나는 진짜 뻥 안 쳐. I love 햄버거.
야, 나도 뻥 안 쳐.
아니 오빠, 와 이거 언니 이거 소시 맛있어 안 맛있어요?
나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거 뭐야? 기네스 와퍼는 뭐야?
Yes.
흑맥주잖아.
먹어도 돼요?
기네스를 천한.
Wow! 기네스를 첨가한 번에서 나오는 풍미.
네.
이거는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아 진짜 이 오빠 또 시작이다. 아.
없나요?
혹시 모르니까 맛있게 먹어봐. 근데 진짜 버거킹 좋아해.
다른 거야. 다 좋아하죠. 누가 버거킹을 싫어해. 그래 이렇게 입에 묻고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야. 어때요?
아이씨.
아 진짜.
아유, 저거, 이거.
이게 이거야 바로 짜증나는 게.
아우.
아 짜증나. 아니 언니 광고 모델 바꾸면 안 돼요. 빨리 앉아.
아, 근데 버거킹 진짜 좋아해, 원래.
하하영은 별 누나의 어떤 면을 보고 결혼을 결심했는지.
들었어.
어 들었어. 그래서 그 어떤 면으로 만나고 어떻게 그러니까 짧게. 근데 오빠 너무 막 길게 하니까 짧게.
지금 네 질문이 제일 길지 않았냐?
<laughs>
<laughs>
근데 뭔 말인지 알잖아.
아, 뭔 말인지 알아, 뭔 말인지.
오케이.
내가 지금 PD.
어떤 면 때문에 만났냐? 나는 그 당시 때 고은이라는 친구가 가요계에서 좀 유명했었어. 뭘로 유명했냐면 효녀로 유명했어. 장인, 지금 돌아가신 장인어른, 하늘나라에 계신 장인어른이 의료사고 때문에 10년간 그냥 누워 계셨어. 되게 오랫동안 이 친구가 20대를 가장으로 살아온 거지. 그 모습을 보고 한편 저 마음속 깊은 곳에 그런 생각을 했었어. 아, 만약에 내가 결혼을 한다면 저런 스타일의 여자와 결혼을 해야겠구나.
응, 같이 살아야 돼.
적어도 우리가 서로 사랑을 한다면 우리는 서로 배신하거나 배반하지는 않겠구나. 그리고 이제 전화를 하게 된 거야. 그래서 만난 거야.
방금 말한 대로 갑자기 모르는 번호로 연락 와서 결혼을 하자 그랬다니까?
뭐야?
진짜.
근데 언니는 그걸 받아준 거예요?
아니 근데 봐봐. 이게 그러니까 이렇다고 또 내가 결혼하자는데 네 하고 같이 결혼하진 않았겠지. 이제 많이
그러니까 나만의 스타일로 그냥 그렇게 밀어붙인 거지. 그러니까 너는 결정권 없어. 넌 나를 사랑하게 돼 있어. 넌 나랑 결혼하게 돼 있어를 계속했어.
<laughs> 이렇게 얘기하니까 되게 자기 되게
몇 달간.
와, 근데
치명적인 남자인 것처럼 얘기한다.
멋있지?
아니 근데 오빠
야,
넌 나랑 결혼하게 돼 있어. 넌 결정권 없어.
아니
근데 이게 멋있어. 왜냐면 남자가 나는 잡는 거보다 이렇게 밀당하는 남자 새끼들 제일 싫어요.
야, 근데 그래. 그러니까 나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우리가 결혼을 했고 잘 살고 있는데 이제 이렇게 뭔가 히스토리를 얘기하니까 이게 멋있는데 잘 안 됐다고 가정하면 그냥 미친놈이야.
면이에요. 아, 그치. 만약에
질주정뱅이 그냥 <laughs> 술 먹고 맨날 그냥 전화 와서
제시의 쇼.
쇼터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연애 대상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연애 대상을 여기서
자, 난 무슨 상을 받게 될까?
연애 대상을 <laughs>
아, 연애, oh my god, 아니, 연애 상담. 아, 내가 연애 대상이 지금 너무 많아서 그래.
아 너무 귀여워.
좋겠지.
너무 귀여워.
아, 열심히 하는 하동훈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우리 스태프 모두 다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연애 상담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정말.
네.
네.
첫 번째 사연 언니가 읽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내년 봄에 결혼을 준비하는 29살 여자입니다. 그런데 아직 남친이 프로포즈를 안 하네요. 오빠, 러브 액츄얼리 영화에 스케치북 넘기는 그 장면 너무 멋있지?
내 그 영화 안 봤는데.
진짜 깬다.
오빠, 그 내 친구 있잖아, 영지. 걔 남자친구가 얼마 전에 길거리에서 무릎 꿇고 반지 줬대, 결혼하자고. 사람들이 다 박수치고 난리 났는데 영지는 완전 쪽팔렸다고 막 그러더라.
좀 쪽팔리지. 다 쳐다보는데. 그 남자가 진짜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저는 쪽팔리더라도 한번 꼭 받아보고 싶은데 이 사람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프로포즈 받는 거 맘 비우고 그냥 제가 프로포즈 하려고 합니다. 혹시 이렇게 무뚝뚝하고 눈치 없는 남자라도 받으면 좋아할 만한 그런 프로포즈 아이디어 있을까요?
일단은 이 남자가 이벤트를 싫어하는 남자일 수 있어. 그리고 여자분은 이벤트를 좋아하셔.
오케이.
이런 것도 잘 맞아야 돼.
맞아야 돼.
맞아야 돼.
너는 어때?
I don't like event. I don't like it.
그래, 요거 안
아, 맞아.
No.
맞으면 되게 민망할 수 있는 상황이야.
언니, 나 100일 너무 싫어.
맞아, 맞아.
어허. 이벤트가 나쁘다는 건 아닌데
왜?
맞아.
내 취향이 아닌 거야, 이벤트가.
아, 나도. 그럼 프로포즈 누가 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우리는 하하 씨가 프로포즈를 했고요.
어떻게 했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전에 얘기를
Oh my God.
겁나 멋있어.
Oh my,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제 세상 그런 거 너무 싫어하는 거, 무릎 꿇고 반지 주고 요딴 거 난 정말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고요.
그래서 진짜로 정말 생각지 못한 장소에서 받았는데 그게 우리가 혼인신고를 하러 갔던 마포 구청에서.
마포구청?
근데 아니
경찰서 아니에요?
아니야.
같은 이게 혼인신고를 하러 갔는데 구청 직원분이 프로포즈는 하셨어요?
구청.
그렇게 물어보는 거야. 그럼 안 했잖아요. 저희 안 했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에이 프로포즈는 하셔야지 하면서 밑에서 이렇게 꽃다발을 꺼내는 거야. 그래서 나는 아 이게 구청 이벤트가 마포구청에서
구청 이벤트.
아하, 구청 이벤트?
이렇게 와 좋은 마포구 좋다 받았어. 근데 갑자기 와 막 이런 우레와 같은 함성 소리가 막 <laughs> 이쪽 저쪽에서 들리는데 오빠 친구들 있지 꽃다발 다 갖고서 와 거기서 이제 반지를
해서 부부가 이제 둘이서 하나가 된 날이잖아.
응, 그죠.
그때 이제 반지를 준 거야.
그날 다 했지.
오빠 무릎 꿇었어요?
그런 거야. 나의 마지막 사랑이 되어줘.
내 마지막 사랑이 되어줘 이 목소리로.
프로포즈.
진짜.
오.
너의 마지막 사랑이 되어줘.
거기서 뭐 예를 들어서 막 목소리 까면서 고은아 뭐 이랬으면 오 씨.
오!
근데 그 TV에서
No. 어. 어.
보던 그 남봉꾼 딱 그 캐릭터 그대로 내 마지막 사랑이 되어줘 이러면서 반지를 딱 줬어.
Yes.
프로포즈를 해야지. 나랑 결혼해줘. 내 마지막 사랑이 되어줘.
나는 사실은 감동보다도 너무 코믹하잖아요 상황이.
내가 나한테 취했어.
자기.
멋있었어.
<laughs>
딱 하고 반지 껴주고 와 한 다음에 그거 막 황급히 치워가지고 다 나가고 <laughs> 실제로 소리하고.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사연으로 돌아가서.
아, 그러니까 사연, 결론은 사연이.
오케이.
나는 그래서 지금 나는 일단 결론은 꼭 남자만 프로포즈를 할 필요는 없다. 여자가 해도 된다. 나도 오빠가 안 해줬으면 나 나름대로의 또 나름의 그 신박하고 귀여운 아이템을 생각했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맞춤형 프로포즈를 그냥 딱 만들어주는 건 어때?
어떻게?
예를 들면 무릎 꿇고 스케치북 넘기는 거 이걸 바란다.
어.
예를 들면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자식들아!
짜증나. 아니.
야! 대본을 봐봐!
아, 대본에.
힌트를 주잖아.
아니 그런데 요즘에 이런 여자가 있어?
여자가 오빠 러브 액츄얼리 영화의 스케치북 넘기는 장면 멋있지?
너 이런,
이거를 좋아할 수 있잖아.
이 사람 어떤 분이야?
아니, 이런 여자 없어. It's just,
제시사
아니면 42살
no.
이스.
Yes, we're very old, very young. 중간에.
아, 말귀 겁나 못하는데
중간.
근데 여자가 누가 나 이렇게,
둘이 하자.
어우, 스케치북 넘겨.
야, 그게 아니.
스케치, 그냥, 아니야.
빡! <laughs> 스케치북 찢어.
맞아, 이 뭐 하는 짓이.
아니 그게 아니라 예를 들면 그러면 트렁크 열었는데 풍선이 올라가면서 현수막이 내려와. 이거를 너무 받고 싶은 거야, 여자분이. 그러면은 미리 다 세팅해놔.
뭐?
다 세팅해놔.
자기가?
그리고 남자가 그렇게 하게끔 만드는 거야.
근데 이게,
아, 그래서 마치 트렁크 좀 열어봐 한 다음에 여러분들 이게 뭐야?
그리고 쪽지에 적혀있어.
어머, 어머, 오빠 지금 나한테 프로포즈 하는 거야?
멘트를 하시오. 예를 들면 내가 예전에
막 이러면서 유도하는 거지.
언니, 근데 그게 약간 미친 사람 같아.
나 무서울 것 같아. 나 같으면 내가 남자면 싫을 것 같아. 막.
오빠가 이거 다 예를 들어 봐봐. 저 그랬어. 오빠가 나 이거 다 위해서 준비했어?
어머, 웬일이야.
바로 헤어질걸?
<laughs>
바로 헤어져. 야, 이거
저 버거킹 저기 선생님 저 기네스 한 잔만 주세요.
막 이런
와우, 말귀 너무 못 알아들어.
아니, 언니, 아니, 봐봐. 오케이, 멘트가 했어.
제시 스타 그런 뜻이 아니잖아.
Oh my God, 이거 나 위해서 한 거야? 이 남자 뭐야, 이 미친. 이럴 거야.
너 다시 모르지 마. <laughs> 오케이, 알았어.
오빠, 오빠, 오빠 필요할 거 다 썼어요, 이제. 오늘 끝이에요. 암튼 해결, 문제 해결.
해결된 거야?
그래요.
<laughs> 이거 이렇게 해도 돼?
넘어가자. 나는 그 남자가 프로포즈 할 거라고 믿어요.
좀 기다려라.
조금만 더 기다려줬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그러면 해야죠!
안 하면 헤어져? Oh my God! 아, 뭔가 찝찝하지 않냐?
그러니까 문제가 뭔가 해결이 안 됐어요. 근데 어쩔 수 없어.
아니 그래도 말은 이쁘게 해줘.
어쩔 수 없어.
근데 결혼은 진짜 축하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죠. 예.
지금 결혼 프로포즈도 안 했는데 무슨 결혼.
아니 근데 결혼 날짜 잡아놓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아, 내년 봄에.
그래, 결혼 준비를 하잖아.
아니,
결혼 날짜 준비된 거야.
그러네.
결혼한 거야?
그러니까 결혼 날짜가 잡혀놓고 결혼할 날짜 전에 프로포즈를 해야 되는데 안 하니까 이런
결혼 내년 봄에 한대.
아, 이런 씨.
내용.
아니, 그게 말이야?
그러니까 너무 중요하지 않아. 일단 결혼 축하합니다. 박수 한번 줘요.
아, 결혼 축하해. 아, 우리는 지금 결혼을 날짜가 나온지는 몰랐네.
아, 나 욕하는 거 너무 좋아.
그러니까 봐봐요. 결론은 오빠, 이거는 굳이 다 안 해도 돼.
그렇지, 그렇지.
반지라도만 주면 돼.
그래, 그래. 그런 거야.
그래야지 이게 오케이, it's a promise.
맞아, 맞아.
이건 promise.
아니 뭐 내 여자가 그렇게 원하는데 그걸 못해요? 차라리 이 영상을 보여줘!
그래도 되겠다.
남친한테.
Yes!
오케이!
Yes!
너 욕해, 빨리 욕해, 빨리 욕해!
낀! 낀! 똑바로 눈 정지하잖아!
자, 공리도.
해결해.
프로포즈 하세요, 웬만하면.
그러니까 여자가 그렇게 사랑하는 여자가 그걸 원하는데
구청 가세요.
오케이.
그냥 반지라도.
자, 지금 29살이라니까 나보다 동생 같은데 말 놓을게.
구청.
오케이.
네 여자가 그렇게 바라잖아. 눈 딱 감고 해줬으면 좋겠어. 누구처럼?
나처럼. 나처럼.
너 문제 안 해결. 안 해결이야 이거.
안녕하세요. 22살 대학생입니다. 저에게는 짝사랑하는 선배가 있습니다. 웃을 때 강다니엘처럼 눈웃음이 이쁘고 와.
이건가?
<laughs> 이거 아닐까? 이거? 이거?
이거 아닐까?
<laughs> 학교 생활하면서 자연스럽게 좋아하게 됐는데요. 이 선배도 저에게 호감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서요.
응.
조별 모임 끝나고 다 같이 카페에 가면요.
은영이는 아이스 카페 모카에 휘핑크림 빼고 먹지?
말 안 해도 이렇게 저희 커피 취향까지 다 알고 있어요. 제가 먼저 전화를 걸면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재밌게 통화를 해요.
응.
이거 통화 길게 하는 건 이건 그죠?
이거는 싫은 사람이랑 할 수 없지.
문제는 절대 선배에게 단 한 번도 먼저 연락이 온 적이 없어요. 한 번은 선배의 과제를 도와준 적이 있어요.
카톡.
선배, 과제는 잘 끝냈어요?
카톡. 은영아, 너무 고마워. 너 덕분에 살았어.
응?
카톡. 다행이네요. 정 고마우면 밥이라도 사주세요. 잠시 후 카톡엔 치킨 기프티콘.
잘못 걸렸네.
<laughs> 주변에서는 그 선배가 다정한 성격이라 그런 거라고 네가 오해하는 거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뭔가 있기는 한 것 같거든요. 썸이 맞다면 이번 크리스마스에 당장 고백하러 바로 갑니다.
No!
가지 마.
멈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같이 하자. 이거 안 돼요.
Don't touch 핸드폰!
왜? Stop, stop right there.
나!
멈춰 지금 당장.
나 근데 눈물이 흘릴 뻔했어.
아니 언니 왜 눈이 촉촉해요?
아, 눈물이 흐를 뻔했어.
그러니까 이제
언니 눈물 나.
분들이
내 주변에도 있어.
왜 그래?
진짜 많아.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오케이, 이게 착각이야?
주변에 착각하는 섣불러.
착각이라고 얘기하긴 하는 것도 너무 미안한데 마음 아플까 봐.
그 남자는 다정한 사람인 거야.
이거 이름 안 나와 있어.
어떤 사람에게도 욕먹고 싶지 않고
완전 그렇고.
그냥 착한 건가?
착한 빌런이지. 다 친절해. 다 잘해줘. 여기 옆에 있는 보풀에 다 떼줘.
아, 너무 알지. 너무 알아.
그리고 이거에 덫에 걸린 여자분들도 많아.
지금 요것만 봐서는 사실 어장관리도 아니야, 이거는.
아, 갑자기 무서워. 왜 그러지?
얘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했으면은 막 대시를 한다거나 아니면 밀당을 했겠지.
이 밀당 수준도 아닌데.
그러니까 막
아니야.
아니라고 봐요.
제가 이 새끼로 산 적이 있습니다.
응. 아, 그치. 남자들은 끼리를 들어.
그럼 아유, 익히 알고 있었지.
근데 이거는요,
익히 알고 있어요.
그치. 근데
썸이라고 생각하고 싶죠? 썸 아니에요.
아니, 근데 이렇게 솔직히
마음이 아프다.
네.
말해준, 아니, 말해야 돼.
맞아.
이 상황은 썸이 아닙니다.
말해줘야 돼.
이건 일방적인 겁니다. 지금 주변에서 그 선배가 다정한 성격이라고 그렇다고 네가 오해하는 건데 분명 얘기해줬어요, 주변인들이.
어, 아니라고.
근데 아닌 거야.
아니라고.
안 들려.
여기 밑에 제가 볼 땐 뭔가 있긴 한 것 같거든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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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이게 나 너무 슬픈 거야.
자, 그 느낌.
No, no, but exactly.
네.
정신 차려야 돼.
정신 차려.
Yo, just don't do it.
그냥 넷플릭스 집에서 보고 버거킹을 시켜 먹어.
아, 맞네, 맞네.
버거킹.
절대.
핸드폰 부셔버려.
하지 마. 고민 해결.
세 번째 사연입니다. 남자친구 식탐 때문에 정말 미치겠어요.
잠깐만, 잠깐만, 식탐이 뭐야?
먹는 거 막 밝히는 거 있잖아요. 아, 나 이것도, 막 이거 막 내가 다 먹어야 되고 막.
먹는 거 욕심 있는 사람.
Oh my God! 일단 싫어.
오케이.
고민 해결.
그러니까, no, 헤어져.
오케이.
오케이?
처음에는 복스럽게 먹기는 했지만 식탐으로까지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건 식탐이 확실했어요. 햄버거 가게에서 세트 2개를 시키면요. 감자튀김이 2개 나오잖아요.
그렇지.
일단 미친 듯이 감자튀김을 막 집어 먹어요. 아, 오빠 좀 천천히 좀 먹어.
알았어. <laughs> 대화.
저 팔개가 남자친구야?
가만히 있으죠.
<laughs> 제가 감자튀김을 하나라도 먹는지 그거 신경 쓴다고.
야.
그냥 하지 마.
이렇게 있으면 고은이 손만 보는 거야. 이렇게 먹으면서.
이게 막 먹는데 나는 하나씩 먹고 있는데 자꾸 이게 줄어드는 거 쳐다보는 거야.
아니, 잠깐만. 뭐야, 나 안 할래, 이거. 나 화나.
피자를 먹으면 2개를 겹쳐 먹어야 제맛이지 하면서 <laughs> 두 개를 집어서 막 먹고요. 지난주엔 중국집에 갔어요. 자기는 밥을 먹었대요. 그래서 전 짜장면에 탕수육 그렇게 시켰거든요. 탕수육이 나와서 소스를 붓는데
야! 탕수육은 찍먹이지! 소스 부으면 눅눅해지잖아.
밥 먹고 왔다고요. 그래놓고 눅눅하다던 탕수육 지가 다 처먹었어요. 남친의 식탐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럼.
저는 봤을 때 요거는 거의 마지막까지 온 수준이에요. 이거는 의미 부여하기 시작하면 모든 게 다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럼.
맞아.
그러면 다 따지면은 여기에 다 넣어버리면은 나를 배려하지 않는 거부터 나의 기분 상태를 모르는 거 뭐 다 대입이 되는 것 같아.
하나하나 다 깔고 다 그래. 다 따자. 맞아.
그래, 이게 좋을 때 같으면 사실은 그 모습도 귀여워 보일 수 있어.
귀엽지.
꿀밤 한 대 먹이고.
못 말리는 내 남친.
맞아. 이 얼마 후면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제 권태기가 찾아오잖아요. 그럼 진짜 이것 때문에 헤어질 수가 있다니까.
맞아, 맞아. 이 모습이 좋았는데 이게 독이 되는 거지, 그지?
이 모습 때문에.
이거는 대화를 한번 오픈하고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난 지금 네가 먹는 게 꼴보기 싫다든지.
맞아. 맞아.
맞는 말씀.
Maybe like 잠깐 잠깐 브레이크 타임 해요. You know, people.
왜 헤어져야 되니? 왜 브레이크 타임을 가져야 되는데?
Because you eat too much.
<laughs> 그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지. 탕수육 네가 다 처먹었잖아!
<laughs> 이거는 먹고 먹는 것 때문이 아니라 뭔가 문제 있는 거야.
맞아.
그래, 뭐 꼭 이걸로 헤어지라고 말하긴 좀 그렇지만 한번 짚고는 넘어가야 될 부분이긴 한 것
아, 그러진 않지.
맞아, 맞아.
응.
같아요.
고민 하가.
별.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안녕하세요. 30살 여자입니다. 저에겐 동갑내기 남자친구가 있는데요. 외모, 성격 등등 어느 것 하나 빠지는 게 없이 완벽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최근에 남자친구 집에 처음 놀러 간 날 거기서 이상한 벽을 발견했습니다.
응?
벽을 봤다고? 아우지 아줌마.
투명한 원형 모양 스티커로 가득 찼던 벽. 얼핏 봐도 수천 수백 개는 되어 보였어요. <laughs>
아, 내가 미리 읽고 그랬어, 내가.
이게 뭐냐고 물어봤더니 여드름 패치래요.
그거를 끼고 여기다 붙여놓은 건가?
봐봐, 봐봐.
잠깐만, 잠깐만. 나 갈게. 설마 그거 아니지? 오빠 표정은 그거인 것 같아.
자세히 보니까 중간중간에 진물과 진물과
아! 아! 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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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빨간 거 피가 묻어 있었어요. 이걸 왜 붙였냐고 했더니 <laughs> 옛날부터 들어봐.
언니!
옛날부터 여드름에 붙이고 뗀 패치를 벽에 모으는 습관이 있었대요. <laughs>
아! 오빠, 나 소름. 나 지금, 근데 몇 살이라고요? 잠깐만.
30살의 여자고 남자는
30살, 30살.
잠깐만.
그 뒤로 만나서 그 일에 대해 꺼내진 않았는데 사실 <laughs> 좀 정이 떨어진 것 같기도 하고요. 우리가 결혼하고 나서도 그 여드름 패치를 붙이면 어떡하죠?
아,
저 콜라 좀 리필 좀. <laughs>
이거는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
그거 탕수육 집어먹고 그게 낫다. 진짜로. 진짜.
그게 훨씬 낫죠, 언니.
진짜. 갑자기 그 남자가 사랑스러운데?
우리 어렸을 때 막 코딱지 파고 벽에다 붙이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laughs> 어렸을 때 붙였어?
네.
심지어 나중에 마르면 이것도 있잖아. 이렇게 긁으면서 가는 것도 있잖아.
우리 오빠, 애기 막 3살 때 오빠들 코딱지 벽에다가 엄마 맨날 혼냈어요.
아, 세 명이니까 또 얼마나 많이 붙였겠어, 그치? 아, 그래. 나는 솔직히 코딱지가 더 귀여울 것 같아.
코딱지는 나도 어렸을 때.
언니! 하 오빠가, 언니가 어느 날 봤어. 근데 코딱지 모임을 했어. <laughs> 이 나이에.
너 안방에 있는 세 번째 장롱 열지 마.
아까
<laughs> 네 이름 적혀 있을 거야. 이벤트야. 아직 사랑까지밖에 못 적었어. 해를 못했어, 해를. 7년간 계속했다.
아우,
오빠가 해요. 정리해요, 빨리.
그 진물의 상태가 어땠죠?
너무 진짜 속이 안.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일단 정내미가 떨어진 거는 좀 문제가 있어, 그 연애 전선에.
난 그래.
이거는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이거는 솔직한 거보다 더
그러니까 나는 이게 싫으니까 나는 이거 불편하다.
나 좀 너무 오빠 이게 좀 힘들어. 상상이 자꾸 돼.
나
의외로 간단하게 풀릴 수도 있고 이 매듭은.
근데 이게요.
알았어, 안 할게.
<laughs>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 줘야 할까요? 했는데 넘어갔던지 안 갔던지 이미 자기가 그게 자꾸 떠오르고 싫은 거면 이거는 사실 누가 어떻게 얘기해 줄 수가 없어.
맞네, 맞네.
이거는 그냥
말을 해라. 솔직하게 얘기를 해라. 의외로 간단하게 풀릴 수도 있고 아니면 말고.
그래 그래.
애기하고 답이 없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뭐 헤어지든 아무튼 문제 해결된 거야?
어쩔 수 없어. 해결.
이제 마무리네. 근데 진짜 둘이 있으니까 똑같아, 오빠. 나는 그래도 약간 하오빠가 있는데 집에 와이프랑 있으면 약간 그래도 좀 여보 뭐 이러고.
아이, 안 그래. 이게 뭔가 오버.
근데 나는 그게 더 좋은 것 같아.
그럼 내가 항상 그래서 우리 제시같이 미혼의 이제 그 동생들 언니 뭐 어떤 남자 만나야 돼요 하면 우리 항상 얘기해 주는 거야. 유머 코드, 개그 코드가 맞는 사람이랑.
그렇지. 개그 코드 맞는 사람.
그게 제일 중요해요.
제일 중요해.
왜냐면 아우 야 이거는 그래서 이게 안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것도 되지만 <laughs> 이것도 되지만
이거 다 필요 없어. 아웃. 언니, 교포들이 좋아하는 거야.
차오!
나는 교포가 아니었으니까 이제 <laughs> 내 눈엔 그렇게 확 들어오진 않았지. 근데 어쨌든 살아보니까 살아가야 되는 사람인데 같이 쓰면은 편하고 재밌고 뭔가 이렇게 지겹지 않아야 되잖아.
Everything else, 사람 자체가. 맞아, 맞아.
맞아. 그게 제일 중요해.
근데 우리는 너무 이제 그런 면에 있어서는 굉장히 재밌게 알콩달콩 살고 있다.
너무 중요해.
이게 개그 스타일이 맞으면 사실 단칸방에 있어도 재밌는 거야.
맞아요. 확실해요. 아무튼 오늘 오케이 별 언니 나와줘서 너무 고맙고 오빠 덕분에 언니 나오고 오빠 이제 구독자 이제 많이 늘어 이젠 여기 안 와도 되네.
예. 아, 많이 늘었어, 많이 늘었어. 아니, 그런 뜻이 아니지.
응.
그냥
하하 PD는 이제 잘 됐으니까 이제 별이 빛나는 튜브로
와, 저분은 이렇게 반대했구나.
많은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별이 빛나는 튜브.
<laughs> 쇼터뷰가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많이 성장할 수 있어서 저는 또 개국공신으로서 굉장히 기분이 뿌듯하고 좋습니다.
Yes. 정말. 근데 오빠 덕분에도 이렇게 많이 잘 된 것도 있어요.
그래요. 그러면 이 고마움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아니, 오케이, 마지막으로 하 언니 별 언니 하 이행시 이행시.
하!
하하야 사랑해.
하!
하늘만큼 땅만큼.
아!
오! 별, 별.
별소리를 다 하네.
오!
내가 더 사랑해. <laughs>
Oh my God! <laughs> You're crazy. 아무튼 여러분 너무너무 즐겁고 Happy Holidays 감사합니다.
예, 메리 크리스마스!
직화 소불고기 버거.
달러로 해줘. 버거킹. 대한민국의 최고의 MC. She's a comedian. Top, top, top legend.
Very very top.
Comedian. Wow.
어우, 많이 차이가 나네.
Oh my God.
나
언니 좀 키우세요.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